그래, 그래, 그래. 창세기 19장 29절, 레위기 26장 42절, 사무엘상 1장 19절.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그래, 그래, 그래 하고 긍정해 주십니다. 그렇다고 기도한 대로 다 허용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마음에 담아 기억하고 살피셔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형편을 생각하셨습니다. 히드는 배려한다는 의미로 보살펴 주려고 이리저리 마음을 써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전 아브라함의 중보를 기억하셨습니다. 그의 기도가 심판을 중단시키지는 못했지만 그로 인해 조카 롯이 건짐을 받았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시는 힘이 큼이니라. 하나님은 백성과의 언약을 다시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실언하지 않으시고 실수가 없으신 분입니다. 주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반복적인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조상들과의 언약을 다시 기억해 주셨습니다. 백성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래 라고 다시 용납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생각해 주셨습니다. 한나가 성전에 올라가 기도한 것이 한두 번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간곡하게 청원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응답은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못 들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와 통곡과 원통한 심정을 기억하셨습니다.
생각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자카르입니다. 방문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주님의 영이 임할 때 위로와 응답 또한 임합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기억하심을 믿습니까? 내 기도를 마음에 두시고 살펴 일하심을 경험합니까? 듣고 계시며 찾아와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까?